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오피셜트럼프 코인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오피셜트럼프 급등 정보 관련해서 내용 준비해봤고요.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 가져와 봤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오피셜트럼프 현재 상장 이후에 지금까지 쭉 하락세를 유지 중인 종목입니다. 자, 그렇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구간에 많은 분들이 물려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. 아무래도 지금까지 홀드하시는 분들은 이 손실을 보고서라도 빠져나올지 상승을 기다려볼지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도움되실 것 같고요. 자, 먼저 오피셜트럼프 급등 얘기를 하기에 있어서 이 세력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의 코인판은 이 세력들이 주도하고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오피셜 트럼프도 마찬가지로 이 세력들이 펌핑을 시켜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유의미한 상승을 기대하기가 어려울 텐데요. 자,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정보를 수집을 해보다 보니 이 오피셜 트럼프의 세력들이 또 개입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오피셜트럼프 세력들에 의해서 한 차례 큰 펌핑을 앞두고 있고요. 저점에서 잡아주게 된다면 최소 5배에서 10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꽤나 있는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, 구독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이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해당 자료에 디테일한 내용들 전부 담아놨고요. 오피셜 트럼프가 어디까지 내렸다가 다시 펌핑을 줄 것인지, 또 펌핑을 준다면 어디까지 줄 것인지 전부 디테일하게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료 잘 참고해 주시게 되면 매수 아직 안 하신 분들이라면 저점 매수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고요. 이미 매수해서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고점에서 어느 타이밍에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수월하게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. 네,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트럼프 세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면 100% 무료로 빠르게 자료 보내드리고 있고요. 선착순 10분만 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서둘러서 보내주셔야 됩니다. 자, 나중에 오피셜트럼프 급등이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연락 주시면 수익 구간이 당연히 짧아지겠죠. 아직 제대로 된 펌핑이 시작되지 않은 지금 저점에서 크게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을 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. 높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데 도움되시도록 실시간 고래매수 감지 지표인 골든웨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이 골든웨일은 실시간 대규모 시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차트를 분석해서 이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에 이런 식으로 황금색 신호가 나가도록 설정이 되어 있고요. 신호가 나간 이후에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게 됩니다. 자, 모든 코인에 사용이 가능한 지표고요. 이 알트코인들에서 특히나 높은 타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보시는 이 플로키가 신호 이후에 이렇게 120%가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
네, 아비트럼 코인이 신호 이후에 144% 급등, 스토리 코인이 450% 급등, 순코인은 두 차례나 이렇게 한 번, 두 번 330%가 급등해주는 모습. 네, 그리고 월드코인이 신호 이후에 140% 급등, 마지막으로 에이다코인이 신호 이후에 90%가 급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타율도 높고 수익률도 높게 나와주고 있는데요. 지금은 돈을 받고 판매하지는 않고 많은 투자자분들의 실제 사용 후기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저희가 정식 출시를 하기 위해서 선착순으로 딱 10분에게만 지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골든 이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게 되면 빠르게 무료로 지급해드리고 있고요. 앞서 전달드린 정보랑 골든 지표 두 가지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